요한계시록 십삼 장은 지구 역사 최고의 환란을 일으키는 이 짐승의 정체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서기 구십오 년 일 세기에 기록한 책이죠. 사도 요한은 일 세기의 계시를 통해서 짐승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짐승이 누구이고 짐승이 언제 어떻게 나타나고 어떻게 세력을 세웠다가 어떻게 그 세력을 잃어버리고 어떻게 다시 세상 끝에 나타나게 되는지 정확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은 놀라운 예언입니다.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짐승의 표 환란은 지구 역사에서 가장 큰 환란과 핍박입니다. 수많은 성도들이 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기 직전에 일어난 마지막 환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환란에 대해서 막연하게 말씀하셨을까요? 대충대충 예언해 놓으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정확하고 구체적인 예언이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부터 이제 한 절 한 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부터 십 절을 읽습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일곱 열 면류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참람된 이름들이 있더라. 어, 여기 한 참 이상한 짐승이 나옵니다. 뿔이 열이 달리고 머리가 일곱 개고 그 뿔에는 열 면류관이 있고 그 머리들마다 참람된 이름들이 있습니다. 이 기괴한 짐승은 누구일까요? 사도 요한은 이 짐승에게 참람된 이름이 있다고 했습니다. 어, 성도 여러분, 이 짐승의 정체를 밝히는 사람들이 마지막 시대의 예언의 빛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참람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대적한다는 의미죠. 저희 바이블 칼리지에서 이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나오는 이 기괴한 무서운 짐승의 정체를 아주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회가 될 때 꼭 오셔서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절 읽겠습니다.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이상히 여기어 짐승을 따르고. 어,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사도 요한은 지금 표범, 곰, 사자, 용 같은 이런 이상한 짐승들이 모여져 있는 복합 짐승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짐승의 정체에 대해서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 십삼 장 전체를 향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이 짐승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를 지금 이 절과 삼 절에서 말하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요? 짐승은 죽게 되는 상처를 한번 받는데 반드시 말세가 되면 다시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온 땅이 이상히 여겨 짐승을 따르겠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 예언이 성취되고 있습니다. 예언의 빛을 아는 사람들은 그 모습을 정확하게 볼 것입니다. 자, 사 절 보겠습니다. 용이, 용은 사탄을 말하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가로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뇨? 누가 능히 이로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어, 짐승은 사탄에게 직접 권세를 받은 세력입니다. 사탄은 짐승의 세력을 통해서 온 세상을 기만하는 것입니다. 이 지구에서 누가 감히 이 용이 준 그 짐승의 세력과 싸울 수 있을까? 강력한 세력이라는 것입니다. 어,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이 짐승이 누구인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시대 이 짐승이 누구인지 모르면은 그 사람은 마지막 시대 주께서 주시는 빛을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에게 기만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 절 보겠습니다. 또 짐승이 큰 말과 참람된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자, 여기 다시 중요한 짐승의 특징이 나옵니다. 짐승은 마흔두 달 동안 세상을 지배할 권세를 받는다고 했습니다. 참람된 말을 한다고 했습니다. 자, 마흔두 달이란 얼마나 긴 기간일까요? 언제 시작해서 언제 끝나는 기간입니까? 성경 전체에서 마흔두 달의 기간이 일곱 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몇 번이요? 일곱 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근데 일곱 번 모두 짐승, 적그리스도 세력을 지목할 때마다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마흔두 달이라는 기간, 날짜로 합하면 천이백육십 일이죠. 이 기간은 정말 중요합니다. 짐승은 이 마흔두 달의 기간 동안 참람된 말을 한다고 했습니다. 자, 이 말씀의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육 절입니다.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훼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거하는 자들을 훼방하더라. 칠 절입니다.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오, 짐승은 전 세계를 다스리는 그런 권세를 받는다고요? 짐승은 마흔두 달 기간 동안에 성도들과 싸워서 이긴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마흔두 달의 그 긴 기간 동안 성도들을 죽이고 핍박한다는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 이런 핍박이 일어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바이블 칼리지에서 제가 상세하게 설명합니다. 팔 절입니다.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녹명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자, 지구에 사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짐승에게 경배하게 될 것이란 말입니다. 짐승은 전 세계적인 세력이라는 것이죠. 구 절입니다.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십 절 사로잡는 자는 사로잡힐 것이요 칼에 죽이는 자는 자기도 마땅히 칼에 죽으리니.
자, 오 절에서 짐승은 마흔두 달 동안 세상을 지배한다고 했죠. 권세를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팔 절에서는 짐승이 성도들을 죽이고 핍박한다고 했습니다. 권세를 붙잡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십 절에 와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짐승이 칼에 죽는다고 했습니다. 마흔두 달의 권세가 끝나면서 이 짐승이 칼에 죽는 사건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자, 그 사건이 무슨 사건일까요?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 바이블 칼리지에 오십시오. 짐승에 대한 모든 정체를 확인하고 공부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짐승이 누구인지 추측하면 안 됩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기록한 모든 특징을 만족시키는 세력을 찾아야 합니다. 계시록 십삼 장의 모든 특징을 만족시키는 세력은 지구 역사에서 오직 한 가지 세력밖에 없는데 그 세력을 성경은 짐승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세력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도 요한은 짐승은 한 번 죽게 되는 상처를 받았다가 다시 살아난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마지막 때가 되면서 이 짐승이 엄청난 권세를 다시 회복하면서 성도들을 핍박하는 마지막 환란을 일으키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거하는 자들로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자, 다시 한번 얘기하죠. 마지막 때가 되면서 짐승의 권세가 다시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부활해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짐승의 권세가 다시 살아나는 것, 그것이 예수께서 곧 오신다는 마지막 징조가 되는 것입니다. 예언의 빛을 갖고 있는 성도들만이 그 빛을 분명하게 보게 될 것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십사 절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어, 성도 여러분, 요한계시록 십삼 장의 예언, 지금 우리가 살펴본 이런 말씀들 하나하나를 정확하게 모르더라도, 또 짐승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모르더라도 지금까지 읽은 말씀 전체적인 문맥을 살펴보면은 어떻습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주사가 짐승의 표와 연관시킬 수 있을까요? 아마 상식을 가진 분이라면 참 그렇게 연결시키기 굉장히 어려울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일 세기부터 이어져 온 세력입니다. 수많은 성도들을 죽인 세력입니다. 예배와 관련된 세력입니다. 죽었다가 다시 부활해서 사라졌다가 다시 부활해서 일어나는 세력이어야 합니다. 그 세력과 깊이 연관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일 세기에 이미 적그리스도, 이 짐승의 세력이 있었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팔 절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팔 절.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어, 성도 여러분, 사도 요한은 일 세기에 이미 많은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있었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세기부터 중세기를 거쳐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세력이 짐승의 세력입니다. 그들이 마흔두 달 동안 권세를 잡고 성도들을 핍박했습니다. 그러다가 죽게 되는 깊은 상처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가 되면서 다시 살아나고 온 땅의 사람들이 기이하게 그를 따라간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 짐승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참람된 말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짐승은 종교적인 세력입니다. 그런 세력이 마지막 때에 나타나서 짐승의 표를 강요하는데 그 이름의 수가 몇이요? 육백육십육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모든 조건들을 만족시켜야만 짐승이 될 수 있고 짐승의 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주사가 이런 모든 조건들을 지금 만족시키고 있을까요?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전혀 관계를 찾을 수 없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주사를 짐승의 표라고 말하는 영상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요한계시록의 십삼 장에 대한 계시록 십삼 장에 대한 예언의 구체적인 해석 없이 백신 주사와 짐승의 표를 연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칩이 몸 안에 들어간다는 그 사실 하나만을 갖고 짐승의 표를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짐승의 표에 대한 해석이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빗나가게 된 것입니다.